뉴젠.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소금 용사 짜잔! 빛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소금 용사 짜잔! 빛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이 세상 가장 높고 높은 사랑 하나님 사랑 높은 그 사랑.
이 세상 가장 넓고 넓은 사랑 예수님 사랑 넓은 그 사랑.
이 세상 가장 깊고 깊은 사랑 성령님 사랑 깊은 그 사랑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자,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 멋있게 신앙 고백을 할 건데 누가 누가 큰 목소리로 하나님께 신앙 고백을 할지 우리 다 같이 고백해 봅시다. 준비하시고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나는 믿습니다. 아멘! 우와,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유아 유치부 친구들 예배 잘 드리고 있나요? 이 시간에는 예쁘게 두 손 모으고 눈을 감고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예배할 수 있는 예쁜 입을 주시고 찬양할 수 있는 멋진 마음도 주시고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 시간에 전도사님을 통해 들려주시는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쑥쑥쑥쑥 믿음 안에서 잘 자라게 해주세요. 오늘 우리가 드린 헌금도 주님이 귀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멋지게 쓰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우리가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있는 곳에서 하나님께 예배할 때 우리와 꼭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예배 시간을 주님 축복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무척 덥죠? 전도사님도 너무 더워서 밖에 나갈 때 꼭 모자를 쓰고 가요. 햇빛을 가리려고요. 우리 친구들도 모두 더위 조심하세요. 친구들, 오늘부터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함께 예배를 드릴 거예요. 형제가 있는 친구들은 내 예배 드릴 거라고 싸우지 않아도 돼요.
이제 한 주는 유아부 전도사님이 나오고 또 한 주는 유치부 목사님이 나오실 거예요. 그리고 유아부 선생님들과 유치부 선생님들도 나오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누가 나오든지 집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친구들 다 되기를 바래요. 그럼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들어요. 먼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볼게요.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사도행전 15장 11절 말씀. 아멘. 지난주 사울이 바나바와 함께 첫 번째 전도여행을 떠났어요. 떠나자 전도여행을. 사울과 바나바는 많은 마을을 다니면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이렇게 말이에요. 예수님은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죄를 용서받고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전에는 죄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었지만 이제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잘못된 생각을 했어요. 바르게 행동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어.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바르게 행동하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고 이야기했어요. 이것을 알게 된 사울과 바나바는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사람들과 얘기를 나눠보기로 했어요. 얘기를 나눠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어요. 구원은 바르게 행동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이것을 편지에 써서 모든 교회들에게 보내기로 했어요. 모든 교회가 편지를 받고 구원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친구들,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맞아요. 구원은 오직 한 길, 예수님을 통해서만 주어지는 선물이에요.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착해서가 아니라, 예뻐서가 아니라, 우리가 똑똑해서가 아니라, 오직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 친구들, 우리 앞으로 예수님만 의지해요. 그리고 예수님이 주신 구원의 선물을 기뻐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해요. 그 말을 들은 사람들도 나도 예수님 믿고 싶어요 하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말이에요. 그럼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외쳐볼까요? 오직 구원은 예수님으로만 받을 수 있어요. 모두 모두 잘했어요. 이렇게 예수님을 자랑하고 의지하는 모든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그럼 우리 이제 같이 손 모으고 기도합시다. 예수님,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만 의지하며 예수님을 전하고 기뻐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